넘어지거든. 자, 명제 AB가 모두 자연수이면 합하고 곱도 모두 자연수이다의 역, 이, 대우 중에 참인 것을 다 골라보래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쓰자. A, B, 자연수 이렇게. 컴마로 찍었으면 둘 다 자연수란 뜻이지.
음,
그 다음에 이쪽에 A 더하기 B, A, B 모두 자연수. 이렇게. 자, 요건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대우 다네. 얼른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이게 맞으면 대우 명제가 되는 거지.
네.
역하고 2는 역이 맞으면 역과 2는 서로 대우 관계잖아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맞은지 보는 거야. 역을 보자고. 이렇게. 합하고 곱이 모두 자연수면 A와 B가 모두 자연수라고 할 수 있어 없어?
아직 생각을 못 했는데 문제 보고 알았어요.
아, 그러면 지금 말해봐. 그러면 알았으니까.
2 플러스 루트 3 이거잖아요.
2 더하기 루트 3에 이렇게 컬레인 모양을 넣어줘. 응?
네.
그래서 자연수 관련되고 이게 합과 곱 관련되면 합하고 곱이 있을 때는 켤레로 예를 들어보는 게 좋아.
음,
켤레의 예를 든다. 켤레가 무슨 말인지 알아?
그, 뭐지? 무리수 부분에 마이너스, 아니, 뭐지? 다른 거예요.
신발 보면 한 켤레 하면 서로 켤레 관계잖아. 근데 이게 둘이 똑같지는 않잖아, 신발이.
네.
왜냐면 왼쪽 신발을 오른쪽에 신을 수가 없으니까. 신을 수도 있지. 근데 이제 이상하지.
네.
그러니까 켤레라는 것은 똑같은 것 같지만 왠지 다른 거야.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되게 켤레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아. 그래서 합과 곱이 나와서 유리수, 자연수 이런 걸 증명시킬 때는 켤레를 예로 드는 게 제일 좋아.
음,
그래서 합과 곱이 있을 때, 합과 곱이 있을 때 꼭 이렇게 똑같이 나오란 법은 없잖아, 시험은. 그래서 답이 틀려?
답이요?
그러니까 이게 역이 틀려?
5번이 아니에요.
역이 참인 명제가 아니지.
3번.
그래서 이 명제 보고 먼저 이렇게 1번, 2번 쓰는 애들은 진짜 바보지. 역하고 이 관계는 서로가 또 대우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만 맞을 수가 없지.